Was many tell him ice cream man is here. 여기 있는 흑인 두 명은 위장술을 끝내주게 잘하는 FBI 마카스 마그리고 케빈입니다. 마약 거래하는 현장을 덮치기 위해서 올늘도막위장 하고 현장에 침 투를 했는데요. <목소리> <목소리> 400 keys of pure Hajman could an ice cream pummelon. Hey! Tell money is ice cream delivery is here. Never mind. Wrong store. Garden here. Get this. Place cleaned up. it He was delivered to his home. The girls in the photo are his daughters and Harris is to the Wilson fortune. So who's gonna pick him up? Okay. Obviously everyone has read the profile on the girls. Still. 아무도 하기 싫어하는 마이를 맞게 됩니다 자선파티 참석을 위해 LA에서 오는 재벌 윌슨과의 자매를 경호하는 일 마이 자매는 정말 막가드럽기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사고를 안 치면 마카스 케빈이만 아니죠 운전 실수로 인해 윌슨과 자매의 얼굴이 상처를 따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마저 제대로 처리를 못하면 뭐애고0을 확률 100%에 달한다 머리를 굴러본 걸과 답은 하나다 직접 여장하기 아이고 빠진 바디 라인, 풍만한 가슴 라인, 금발 머리, 정말 완벽하게 웨스턴과의 자매로 변신 완벽 완벽해 이게 완벽한 거 맞아요 이게? 어? 두 번째 난관 친구들도 속일 수 있을까요? something different about the two of you. c o l l 정말 친한 친구 만나요. 저는 뭐 바로 할것 같은데. 아무튼 친구들도 완벽하게 속이고 마커스, 케빈은 그들의 삶으로 만들어갑니다 드디어 행사가 시작됐어요. 행사를 주최한 사람은 딸들입니다. 그녀들을 보고 첫눈에 반은. 아이고 보니 이둘은 브레튼이 디파니와 앙숙지간이죠. 이 버리엘스는 살만합니까? 저런 분들 동네요. 니 영화 감상 잘했어요. 명품 좀 경비실에서 시사회했어. 아니 주인공이 너네 엄마잖아요. 엄마를 걸고 넘어지면 실망입니다. 어, 그런 거죠. <laughs> 그런 거예요. 하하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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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해보자> 그런 거래요. 나의 <laughs> <laughs> 엄마는 콜라만 마시면. 방귀로 비트박스 한다면서? 하하하하하! <laughs> 뿜빠, 뿜뿜빠! 그래 너네 엄마는 너먹청있어 지방 제거술 받으면 될걸? 운동으로, 살성, 살을 뺀다며? 너네 엄마는, 샐러드랑 살아가다가, 어, 그, 같은 줄 안다면서요? 너네 엄마는, 똥갓할때 임색한다면서요? 아이고, 하하하하! 너네 엄마는 먹청있어굿찌가겠어 살성? 팬들을 찾지? 애간 헤더. 그 말이 좀 거친 것 같아요. But it is 그고 티파니에게 첫눈에 반해버린 또한 명의 흑인 남자 라트레 라트레는 <laughs> 티파니의 마음을 얻기 위해 무슨 일이든 다 합니다. oh 아, 이 표정 봐 속만 바 티나 <람이> 뭐 하지만 네. 티파니는 와이프가 있다라는 점 물론 와이프가 없어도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사랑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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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he will not are you wearing lipstick yeah. is that a girl? oh no this the, the, the government issue see you could take and put two guns in there and you just freeze fbi i know somebody's in here baby nobody's in here baby, nobody's in here see <laughs> nobody's in here if we don't have trust hey, this is Gina! Have to... <laughs> there she is right there 바람핀다고 의심하는 와이프 it. I know it. I know it. I know it. I k it. I k it. I know it. I know it. I know 이 t I know i